우리는 모두 공평하다. 오케이, 상관없음. 오케이, 나는 수업도 못한다. 벨베스? 볼리베어? 에코? 다 애매한데. 그거 한번 해볼까? 그거? 암살자 다이애나 가겠습니다. 암살자 템을 간 암살자 다이애나.
Something on your mind?
아, 또 안 나왔어 그건. 근데 이거는 뭐 카이사 나쁘지 않은데? 가야겠다. 여기서 한 오 킬 따갖고 인장 십 스택 시작하면은 진짜 개지린다. 아, 어디가 임마. 이런 미친. 바로 없어졌네? 어, 잠깐만. 뭐야 이거. 아니, 야 잠시만요. 이거 다 죽었네. 아! 이거지! 암살자 템은 에이디템밖에 없네요. <laughs> 드락가 그냥. 드락사르. 왜냐? 나는 암살자니까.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! 얼로가 얼로가. 숨었다가 형 헬로다 임마. 아 잠깐만. 숨어 숨어. 와! 이걸 땄어. 라바돈까지. 이걸 각인시키는 거죠? 이렇게 난 에이피다. 다같이 연운. 아 근데 이분 느낌 없네? 연운은 말하면 일단 숨어. 숨고 여기 또 나머지 어딨어. 어, 풀템 뽑고 풀 영약까지 뽑았는데 근데 아직 십육 레벨이 아니야. 몰래 숨어있다가 나이스. 펜타. 나 펜타 내놔. 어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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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펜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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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. 아 잠깐만, 펜타가 안 터졌네? 잠깐만. 어씨. 아이! 못 지나가네?
넌 못 지나간다.
이런 씨.
오늘의 한마디.
이건 뉴메타가 아님. 암튼 암살자임 크크.